아, 우리 동안교주님, 예. 김종남 선수님 아침 보고. 오늘 어디 뛰죠? 몽탄.
몽탄이요.
몽탄이요? 샤방샤방?
운동복이래요?
운동봉이에요?
네.
안 되는데 오늘 샤방샤방, 샤방샤방 가게요.
네.
누나, 샤방샤방.
좋아요, 좋아요.
음.
뒤에서 속도.
자, 오늘은 여기 소풍. 어, 반가 반가. 어, 어, 누구야?
어서 오세요.
아우, 우리 현미, 현미, 현미.
소머리.
어. 자, 우리 김종남 동안교주님 멍 몽탄대교 찍고 오기. 여기 소풍 카페에서 직결해가지고 이제 한 번씩 다 직결했네요. 오늘, 오늘 몇, 몇 분이죠?
열아홉.
열아홉 분. 음, 오늘 열아홉, 열아홉 명
차, 차!
직결해서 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끝날 때까지 제일 안전하게 안 다치고 타시게요. 재밌게 타시고. 그리고 오늘은 인원이 많으니까 저기 죽산부에서 두 팀으로 나눠드릴게요. 그 운동하실 분은 그 앞에서 먼저 가셔서 저기 기아 캠프에서 가서 그 기다리다 기다리시고 그 몽탄대교에서 기다리시면 돼요.
뿅! 짱짱! 응, 오랜만에, 응, 반가워, 반가워.
운동복은 같이 갈게요. 저희가 배분해서.
자, 오늘은 여기 소풍 카페에서
잘 안 타신 분들은
몽탄대교 거리 약 구십 킬로미터.
걱정하지 마시고 최대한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그, 그때 우리 제주도 당일치기 갔다, 갔다, 제주도 당일치기, 막둥이.
자, 그렇게 하시면 저 자전거 앞에 계신 분들 따라 사진 한번 찍고 가세요.
응. 경수보다 더 기네. 자, 소풍 카페에서 출발합니다.
앞에 차, 앞에, 앞에. 아이고.
<laughs> 어, 어쩌버려요? 자, 출발합니다. 예. 야, 몽탄대교 구십 킬로미터.
봄이 왔나 봐. 우연히 내게 오나 봐. 봄 향기가 보여. 너도 같이 오나 봐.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
어, 어느새 겨울 지나 봄이야. 여전히 난 너 앞에선 돌이야. 난 아직 이게 믿기지가 않지만 내 왼손은 지금까지도 너의 향기가 미묘하게 흘렀던 분위기에 아직까지 난 가까스로 숨쉬네. 무대 위완 다르게 네 눈을 피해 고개를 돌렸던 내 모습에 한숨 쉬네. 오랜만에 느껴지는 네 떨림이 날 단순하게 만들어 딱 너만 아는 거리지. 다 고쳤다고 생각했던 버벅이 밑도 고져서 준비했던 말을 잊어버리지. 난 주워 담지 못할 말은 절대 안 해. 원하는 걸 말해봐. 널 위해서만 할게. 너 빼곤 다 색칠할 수 있어 까맣게. 천천히 갈게 조금 더 가까이.
우연히 내게 오나 봐. 봄 향기가 보여. 너도 같이 오나 봐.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
삼천보 도착합니다. 삼천보 저 멀리 보이는 삼천보.
우연히 어, 어. 아직까지 향기가 짙네. 발걸음이 가벼워 집에 가는 길에 더 가까워질 너와 나를 상상하는 내 모습이 오글거려 몸서리치네. 어, 어. 머릿속이 하얘지기 때문에 하루 종일 날씨 얘기만 반복하게 돼. 오로지 난 너 하나 때문에 다른 것들에게 무감각하게 돼. 정적이 만드는 긴장감은 오히려 설레어 나를 미소 짓게 만들어. 모른 척하려 했던 네 옆에 남자들은 흐릿했던 내 눈앞에 불을 켜게 만들어. 겨울은 유난히도 추웠고 다시 돌아온 그토록 기다렸던 봄. 움직이지 못하도록 잡고 있고 싶어. 날 더 느낄 수 있게 안고 있고 싶어.
여기가 국토종주 코스 삼천보
우연히 내게 오나 봐. 봄 향기가 보여.
인증센터.
너도 같이 오나 봐. 저 멀리서 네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
영산포로 올라왔다. 영산포.
I love you, so I love you. 너무 쉬운 걸 그래도 나 참고 있을게. 난 여자이니까 하루 더 기다려.
바보야 내게 말해봐. 네 맘도 보여. 갖고 싶다고 해봐. 더 이상은 감추지 마. 어느새 내 앞에 이제 내 앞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아, 오늘 날씨 좋네요.
똑똑똑 내 맘에 문 두드리는 너의 목소리 내게 새로운 기분으로 느껴주는 바람 이 포근한 품에 너를 만나 다행이야. 나만 빼고 좋아했던 이 봄 웬일이야. 살다가 보니 나도 봄이 좋아지게 될 줄이야. 봄이야 별거 아닌 일들에도 설레이는 봄 너와 나 둘이 시작하기 좋은 봄이야.
달려. 달려.
거리에 날리는 꽃잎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취해 내 눈에는 너만 보여. 사랑인가 봐. 생각도 못했던 이 봄이야. 끝이 간지러운 날 너 때문에 내 맘도 간지러워.
영산포 도착합니다. 영산포. 저 유채꽃 다 비어버렸는데?
뒤로 애를 쓰지 않아도 또 너만 보게 돼.
유채꽃 지금 이런데.
이 두 눈은 봄 햇살보다 빛이 나.
영산포 시로대교 오고 있네.
달콤한 이 느낌 나도 모르게 떨려와. 분홍 색깔의 벚꽃잎이 비처럼 내린 순간 봄이야 별거 아닌 일들에도 설레이는 봄 너와 나 둘이 시작하기 좋은 봄이야.
자, 영산포에서 자, 철폐 준비로 이동합니다.
거리에 날리는 꽃잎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취해 내 눈에는 너만 보여.
고!
사랑인가 봐. 생각도 못했던 이 봄이야.
자, 죽산보 지나고 있습니다. 죽산보.
아름다운 이 계절에 빠진 건 착각일까 왜 그럴까.
오늘 완전 운동 뭐.
답답한 일상을 벗어나고픈 걸까.
야, 오픈입니다, 오픈!
이 봄이 내게 준 선물인 걸까.
자, 기아 캐리패스까지 오픈!
믿기지 않지만 믿어보려 해. 후회는 아닐 거야.
오픈, 오픈!
묘하게 모든 게 더 예쁘게 보이는 봄이야.
가자!
내리는 봄비마저도 포근해. 거리에 날리는 꽃잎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취해 내 눈에는 너만 보여.
아, 아니요. 그대로 가구만. 그대로.
사랑인가 봐.
야, 오늘 운동방이네, 운동방. 무지막지가 달려보네.
그래도 설레이는 봄, 너와 나 둘이 시작하기 좋은 봄이야. 거리에 날리는 꽃잎들보다 더 많은 사람들 그 취해 내 눈에는 너만 보여. 사랑인가 봐. 생각도 못했던
야, 오픈, 오픈! 챔피언 정상까지 오픈입니다! 우후! 오픈, 오픈! 우후! 이야, 무지막지 달려보네.
나도 널 보네.
기아 챔피언스. 에.
바람이 부네 다시 입을 맞추네
야, 기아 챔피언스 사진 찍기 놀이 하다가 이제 몽탄으로 무정차로 이동합니다.
형님 나이가 벌써 그러셨나?
아이, 뭐 사십오로 달려도 막 무지막지 달려버리고 막. 그러니까. 자, 몽탄대교 한번 파이팅! 몽탄대교! 파이팅! 기아 챔피언스! 파이팅! 아, 좋습니다.
그냥 돌아서 가지.
자, 기아 챔피언스에서 출발합니다. 몽탄대교 다 와버렸습니다. 아, 여기서 유턴해서. 어, 말님들 멋져버려. 사십오로 막 달려버려. 야, 말님들 대단해. 에? 에, 여기 사진 하나 찍고. 어. 아, 이야, 멋져, 멋져. 아, 야, 몽탄대교입니다. 아, 몽탄대교! 자, 몽탄대교 찍고 이동합니다. 잘밤스가 또 도구를 놨네요. 마중도구. 자, 아, 강변 따라 완전 멋져본데. 멋져, 멋져, 멋져. 우후. 광주라이딩 화이팅!
평양색
지금이 완료! 완료. 자, 영산강 줄기 따라. 이제 복귀합니다. 몽탄대 찍고, 가다가 보급 한번 하고, 이동 들어가겠습니다. 야, 잘 보면 안 돼.
좋아.
장흥도 올 거냐? 왜 장흥도 와?
어, 누나.
일 인 이 컵? 일 인 이 컵.
거기서 넘어와.
예. 얼박사, 우리 또 잘범스표 얼박사가 또 몽탄대교까지 배달이 와버렸습니다. 그거는 뭐예요?
넘어, 다리만 넘어오면 바로
어, 어, 미선이랑 딱 가래떡.
거기로 와야지. 한 일 킬로미터도 안 돼.
아, 와, 좋아, 좋아, 좋아.
넘어와.
아, 아, 통화했어요?
통화했어요. 예.
자, 여기 영산강 줄기 여기 팔각정에서 얼, 얼박사를 시원하게 먹어보겠습니다.
나 이거, 이 은혜는 어디 갚아야 돼, 또?
응?
아이고, 형님, 제가 형님한테 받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약속합니다, 형님.
응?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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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성격이 급해. 어, 아프게 사는 안돼. 어, 난 제일 일찍 일어나고 보는 새 꿈 하나만을 쫓네. 에, 멋지러 마치 같네. 어, 난 시작하면 끝을 봐야 하는데 아, 왠지 나는 뭐가 될 것 같은 느낌. 진짜 좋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럭키. 어. 난 계속 나를 보내. 자 이제
어, 영산포 와가지고 여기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고 이동한답니다. 자, 이 아름다운 아이스크림 보급은 우리 저 원장님 김현섭 원장님께서 쏘셨습니다. 자, 박수!
예, 그, 간다 했는데, 저 밥 먹고 가면 조금 늦을 것 같은데, 두 시 반에 가도 돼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아, 예. 예, 또, 예.
여기 아이스크림 맛집입니다. 그러죠, 메리님?
맞아요.
네.
예, 복잡이야.
너에게 난 해질녘 노을처럼 한편의 아름다운 추억이 되고 소중했던 우리 푸르던 날을 기억하며 후회 없이 그림처럼 남아주기를.
금천보 부정차 통과합니다. 복귀지. 야, 소풍 깎게. 저는 무사 안주합니다. 야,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들 하셨습니다. 예. 아, 아, 어, 형, 마, 마무리 한번 하자.
수고하셨어요.
했다고.
Very nice.
어, 오늘 대박?
첫 몽탄 대박.
어, 백, 백 몇 킬로야?
백 점 백일 킬로미터.
백일 킬로? 어우, 멋져, 멋져. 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백 킬로. 예.